좀 느낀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과 첫 대면을 하면서 또, 어, 첫 이제 계시를 이렇게 나누면서 한쪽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지금 현재 살고 있던 이 가나안, 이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이 땅에, 어, 혹시나 하나님은 벌써 이 땅이 좋은 땅이 아니고, 어, 아무리 그가 오래 살았지만 칠십오 세까지 살았지만 더 좋은 땅을 위해서 또 이렇게 급하게, 어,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삶 속에서도 가끔씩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저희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고, 또 그럴 때에는 저희가 하나님, 하나님한테 저희의 모든 믿음을 맡기고 또 걱정 없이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어, 새해부터 이렇게 다 같이 성경 말씀을 통독하는 가운데 오늘 묵상 본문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어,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어, 아브라함은 귀하게 여겼던 아브라함이 칠십오 년 동안 살면서, 어, 자기의 재산이라고 생각하고 또 자기가 소중히 생각했던 것들, 이 모든 것을, 어, 분리하고 또 위대한 결단을 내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 그가 살고 있는 땅의 모든 가정들이 아브라함 가족으로부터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신을 쓰도록, 어, 허락하지 않았다면, 귀 기울여 말씀을 듣지 않았다면 아마 이삭은 약속된 씨앗이 되지 못했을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이 아닌 다른 가족 혈통에서, 어, 통해 태어나셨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어, 이별의 시간들로 가득 차 있었지만, 어, 그는 하나님의 지시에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순종하였습니다. 만약 저희에게도 하나님께서, 어, 다른 사람들, 다른 민족들에게 축복이 되기 위해, 어, 지금 모든 걸 버리고 떠나라고 말씀해 주시면, 어, 과연 저희는 쉽게 결정할 수 있을까 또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아브라함이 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버려야 했던 것들, 그것들이 어떤 것인지 저희는 한번 생각해 보고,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 일 절에서 말하는 그는 모든 조국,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조국에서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살아온 나라, 또 사람들, 또 아버지의 댁, 그 다음 편히 쉴 수 있었던 환경, 또 주위에 익숙한 모든 것들, 어, 심지어 욕망, 선호하는 것들, 하루의 일과들, 친구들, 하루 세끼를 보장할 수 있는 식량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십오 년 동안 살면서 사랑하고 즐기게 된 모든 것을 버리고 가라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런 부분에서 공감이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어, 그보다 더 큰 것은 제가 어, 한국에 어, 십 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 곁을 떠나서 도망갔을 때 나중에 어, 이해를 하고 후회를 하고 어, 모든 것들에 지쳐서 다시 캐나다로 어, 복귀했을 때 하나님한테 저는 어, 모든 것을 바치고 순종하겠다고 약속을 했을 때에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또 그런 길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저 또한 한국에서 긴 시간 동안, 십 년은 짧은 시간이 아니죠. 긴 시간 동안 어, 생활해왔던 것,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어, 가지고 있었던 직책들과 일들도 모든 것을 버리고 이렇게 나왔을 때 주님은 항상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를, 어, 저희가 좋은 곳으로 가기 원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또, 또한 저도 그렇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어저께 설교 준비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어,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내가 보, 어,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이 미지의 세계로, 이 낯선 곳으로, 이제껏 한 번도 보지도 못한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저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는 어떻게 답변을 했을까요? 아무 로드맵도 없고 계획도 못 들어봤고 저희가 흔히 쓰는 말, 어, 정말 현타, 현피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첫 만남 이 사이에서 하나님은 무조건 떠나라 그리고 가라 라는 명령으로 이제 가정에 보면 정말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죠. 한마디로 어이가 없다는 말을 하고 어, 힘들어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저희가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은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에도 한 번도 대꾸 없이, 한 번도 질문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겠죠. 그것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 외에는 그의 영혼의 평온이 없다는 것을 아마 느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삼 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저희 또한 하나님을 믿는 것 외에 우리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바쳐야 합니다. 이렇게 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저희 주변 사람들에게 축복받을 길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 세상에 부귀함을 붙잡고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받지 못할 것이고 또 하나님께 부르심을 못 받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주신 그 자체가 구원입니다. 저희는 오래된 삶을 떠나 저희 모든 존재와 함께 주 그리스도를 따르는 새로운 삶으로 가야 합니다. 저희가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넘길 때에 저희는 그에게 오래된 삶을 떠날 것이고 새로운 삶을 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영어로는 어, new creature, new creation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저희가 저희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어, 주님의 말씀을 따를 때에는 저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또 그 생명 안에는 여러 가지 자원들, 뭐 사랑과 또 물질적일 수도 있지만 어, 영적으로나 저에게 이 평온함과 이 어, 안부를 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저에게 이렇게 당부해 주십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모든 걸 내려놓고 떠나라고 하셨지만 두 번째에서는 저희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저희들도 편안하고 즐거운 삶으로부터 저희 자신을 분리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요즘 세상을 보면 느끼는 거지만 어, 저희들은 이 망가져가고 있는 세상 속에서 너무 어, 인스턴트한 즐거움과 쾌락에 빠져 소비만 하는 삶을 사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심지어 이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 또한 저희는 어, 말씀 위주로 오는 부분도 어, 많이 있겠지만 친구들과 또 교제하면서 또 거기에 대해서 이 즐거움을 저는 하나님보다 우선시로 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고 이 세상에 너무 즐거움에 사로잡혀서 정작 주님이 가져야, 주님에게 드려야 할 시간도 저희는 무시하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들 중에서는 열심히 믿음 생활을 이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 하시는 고맙고 훌륭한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 축복을 주기 원한다면 우리도 다시 한번 자신의 믿음 생활을 또 믿음 생활의 스케줄을 점검하고 또 주님께 회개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저희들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저희들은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단순히 믿고 또 단순히 순종해야 합니다. 저희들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족과 그들의 삶을 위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단순히 믿고 알고 그 다음 순종해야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이 장, 아, 이 절부터 삼 절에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과 함께한 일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하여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부분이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수는 모르지만 아브라함은 단순히 믿고 그에게 순종하며 따라갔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을 바쳐 떠났을 때 그는 비로소 이 끝맺음, 이 아브라함을 위한 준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무엇을 말하시는 것과 또 그럴 저희에게 사인들을 보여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저희는 어, 그런, 그런 것들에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이 또 그런 것들에 너무 시간을 어, 소비하는 것보다 이제 말씀으로 주님이 어떻게 나에게 무슨 어, 사인을 주시는 것도 저희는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 통독 같은 경우도 저희가 단순히 이 교회 한 공동체로서 훈련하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는 저희 한 분 한 분을 여기 모인 한 분 한 분도 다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신 어, 저희들의 개인적인 플랜들, 비전들을 저희에게 항상 알려주시고 또 준비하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저에게 말씀 전해주십니다. 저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저희들 뒤 그리고 저희들 곁에서 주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심지어 저희들 귀에 사랑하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아브라함 같은 이런 확신을 가지고 또 우리 구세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또 귀 기울여 따라갈 때, 순종할 때 주님은 기뻐해 주시고 또 주님이 계획하신 저희들의 미래 모든 플랜들을 계속해서 말씀과 또 사인으로 보여주실 것을 믿고 또 저희도 거기에 계속해서 감사함으로써 주님께 찬양을 올려야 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한 가지 어, 이해한 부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캐나다에 이민을 왔을 때도 어, 저희 저가 열 살 때 이민을 왔습니다. 저희 동생은 아홉 살 때 이민을 왔고 부모님이 캐나다 어느 날 갑자기 캐나다에 이민 가자고 했을 때 저희는 솔직히 그 어린 나이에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몰랐고 또 어, 한국에서는 이런 텔레비전 쇼를 볼 때는 너무 좋은 것들만 보였기에 저희는 어, 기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부모님이 이민을 오시고 또 하시던 일들이 잘 안 될 때 마음이 아파왔고 또 그런 어린 나이 때 좌절이란 게 뭔지 어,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기 모인 여러분들도, 저희 성도님들도 똑같이 이 타지에 와서 생활한다고 어, 생활하는 부분이 얼마나 힘들고 그리고 얼마나 어, 외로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그때 좌절하지 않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의 믿음을 맡길, 하나님에게 믿음을 맡길 때 주님은 그런 고비들을 잘 해결해 주시고 또 지금까지도 저희 부모님과 또 저희 동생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하나님한테 감사하면서 잘 살고 있는 것을 봤을 때 하나님이 계속해서 저희들을 어, 이런 고비에서도 항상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또 이런 고비를 통해서 저희가 성숙하게 이 저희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또 그런 경험들을 주신다는 것은 저희는, 저희는 믿고 또 그런 부분에 감사하면서 저희 필요한, 어, 사랑이 필요한 저희 이웃들에게 나눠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저희가 다 같이 기도할 때, 어, 저희 주위에 어, 많이 힘들어한 부분들 그리고 힘들어한 분들이 말 못하는 기도 제목들을 저희는 다 같이 중보 기도로 이렇게 기도를 했으면 합니다. 그러면 한 이 분, 삼 분.